자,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몇 강좌를 통해서 이 기출문제, 그 다음에 언어 논리력 문제, 마지막으로 보면 모의고사 문제까지 다 풀어볼 텐데요. 자, 일단은 시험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이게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는 점은 맞는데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그런데 이 기출문제를 봤을 때요. 제가 이제 첫 강의부터 또 이런 말을 하면 아, 저 사람 왜 그러지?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이 기출문제 낸 사람들 사실은 좀 정신 차리고 내야 되는 문제들이 1번부터 나와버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분명히 논란의 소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신 기출로 나왔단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 한번 볼게요. 자, 1번에 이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단어로 가장 적절한 것 그랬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일단 빈칸 집어넣기죠. 이 빈칸 집어넣기는 단어도 나올 수 있고요. 문맥에 따라서 뭐가 독해에서도 나올 수 있고요. 또 뭐 이어질 문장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계속적으로 나오는 유형이에요. 이거는 필수 유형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가 되냐면 경험, 노하우, 기술력, 업력이라는 게 나오죠. 근데 우리가 사실적으로 봤을 때 어떤 문제를 낼 때는요, 국립국어사전, 즉 표준어 대사전에 없는 단어, 실리지 않는 단어라면 통용되는 단어라 하더라도 뭘 낼 필요가 없다? 시험에 나오면 안 돼요, 사실상. 근데 잘 보세요. 뭐가 짧고라는 걸 통해서 우리는 알 수는 있을 수 있지만 이 업력이에요, 정답은. 근데 얘는 국립국어원에서 편찬하는 표준어 대사전에는 실려있지 않은 단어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 낸 사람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센스가 좀 있어야 됩니다. 분명히 센스를 가지고도 풀 수 있어요. 잘 보세요. 무엇이 짧고 얘 하나 별표 쳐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어곡 이러지 마시고요. 내가 이 단어를 모르더라도 그러면 최소한 경험, 기술력, 노하우를 가지고는 우리가 찾아낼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하나 보세요. 경험은 어떻게 쓰는 거죠? 많다, 적다의 개념으로 쓰는 거죠. 노하우도 많다, 적다 쓸 수 있죠. 기술력도 많다와 무엇으로 쓸 수 있죠? 적다를 가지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업력이란 건 무슨 말인지 몰라. 그러면 결국은 나머지는 경험이 짧고 길다? 아니에요. 분명히 여러분들 잘 보시면 경험이 많고 적은 거지 짧고 긴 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노하우가 길고 짧은 게 아니죠. 기술력이 길고 짧은 게 아니라는 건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추론해보면 업력이 짧고 긴 거예요. 업력은 개인의 뭐가 되는 겁니까? 사업자로서의 경험을 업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업의 경험력, 이거를 업력이라고 일반적으로는 얘기해요. 하지만 사전에 실려있는 단어는 아니라는 겁니다. 정답이 4번이라는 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그 다음에 보시면 제가 이거를 잘 못해서 자, 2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2번과 3번을 같이 해놓고 갈게요. 자, 다음 중 외래어 표기 지침의 올바른 표기 사례는 뒤에서 제가 이 외래어 중에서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얘기할게요. 왜 그러냐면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잘못된 것들이 있어요. 그건 뒤에서 좀 얘기하도록 하고요. 외래어 표기 지침에 따라서 올바른 표기 사례입니다. 올바른 거. 리더십인가 ship인가의 문제죠. 근데 우리는 ship이 없어요. S가 나올 때는요, SH가 나올 때는 ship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맞는 거예요. 두 번째, 메시지냐 메시지냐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은 메시지라고 많이 얘기하죠. 하지만 메시지가 맞는 겁니다. 세 번째, 로보트가 아니에요. 장음을 쓰지 않고요. 아이고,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장음을 사용하지 않고요. 단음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뭘 사용한다? 로봇이 되는 겁니다. 됐죠? 리더십은 ship이 되는 거고요. 케이크는요. 여러분들 이거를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K, E, K가 되는 겁니다. 하나 여기서 여러분들 알아두세요. 외래어 표기에서 받침으로 쓸 수 있는 것은 7개로 한정해 놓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이라는 7개만 받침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얘 발음은요, 케, 익이라고 소리가 나는데 여기에서는 이 받침은 여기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연음을 시켜서 뭐라고 발음한다? 케이크라고 발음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됐습니다. 자, 다시 넘어갈게요. 3번은 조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시켜 놓고요. 3번 문제 보시면 다음 밑줄 친 단어 어휘의 사용이 문맥에 뭐하지 않는 것? 옳지 않은 것 그랬습니다. 우리가 볼 때 여기는 가름이라는 게 있고요. 갈음이라는 게 있죠. 여러분 가름과 갈름을 한번 구분해 보세요. 가름은 나누어서 쪼갠다는 뜻이에요. 뭔가를 쪼개주는 것. 반면에 가름은 무엇 무엇을 대신해서 말하다. 그래서 이번에 내가 얘기하는 것은 이것으로서 가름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는 그것으로서 대신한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랬으면 1번 보세요. 생사를 나누고 하는 문제에 웃음으로써 답을 대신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1번 문제는 문제가 없어요.
2번 선지, 그렇게 여러 번 당해서 되고도, 이때 되다가 되다라는 게 있고 여기도 나왔지만 아예인 되다라는 게 나와 있죠. 여러분 어예를 쓸 때는 몹시 놀라거나 심한 괴로움을 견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에 그 일에 되었어 할 때는 얘를 쓰는 거죠. 그래서 여러 번 당해서 뭐가 되는 겁니까? 되었다, 놀라거나 고통스러운 걸 당하고도 또 시간이 돼서 오질 못했다. 이때 돼서는 뭐다? 정해진 시간에 답이나 무엇인가를 맞추는 거니까 정해진 시간에 오지 못했다. 맞아요.